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알콜왕 딘딘입니다. 어, 오늘도 어, 술을 들이켜 볼 건데요. 일단 제 옆에 와인이 있죠. 네, 와인 삼 종이 있는데, 야, 이렇게 또 광고가, 아, 술 광고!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, 예, 술 광고가 들어왔습니다. 네. 아, 너무 기분이 좋아요. 또 와인을 보내주셔가지고 또, 아, 진짜, 예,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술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하는 어, 알코올 왕이니까 오늘 한번 또 제가 이 와인들을 한번 리뷰를 제대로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와인을 일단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유명하죠? 케이머스. 네, 이 케이머스 와인은 사실 매일 데일리로 마시기에는 가격대가 그래도 꽤나 있는 편이에요. 예, 그리고 케이머스는 사실 뭐 미국 나파밸리 쪽 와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너무너무 유명한 와인입니다. 예, 그냥 어디 가서 너 와인 뭐 좋아해? 하면은 아, 나 뭐 케이머스? 뭐 요 정도 그냥 얘기하면 돼요. 예, 사실. 사실 저 이 코넌드럼은 처음 봐요, 제가. 예, 처음 보는데 이게 들어보니까 이제 이 케이머스를 만드신 이 와그너 집안의 아들, 어, 아들, 그러니까 가족이 대대로 술 장사를 하는 거예요. 예, 술 장사를 하는 건데 아빠가 워낙 유명한 판매, 아, 와인을 만드시는 분이니까 또 그걸 팔아야지 사실. 예. 블렌, 블렌딩 와인인 것 같아요. 그쵸, 예. 이게 이제 코넌드럼의 레드고 이건 화이트입니다. 예. 가격대가 이거는 어느 정도 하는지. 어, 어 이거 어 근데 싸네. 어. 데일리로 마시기에 굉장히 적합한 와인을 가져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또 주변에 와인 박사님들 있지 않습니까? 몇 개 물어봤어요. 예. 코넌드럼 같은 경우는 고기랑 먹었을 때 아주 좋은 페어링이다, 아주 완벽한 궁합이다 라고 해주셨고, 미국에서는 실제로 이 코넌드럼이랑 립 종류랑 굉장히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. 예. 화이트는 한번 읽어줄게. 이 형이 한 말이 전문가처럼. 엄청 특이한 맛이에요. 어, 여러 가지 잘 섞인 느낌의 블렌딩인 것 같은데 꽃향도 엄청 괜찮고 시트러스한데 마냥 가볍지도 않고 샤도가 섞여 있어서 블렌딩이 잘 되어 있는 와인이다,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예. 그러면 일단 한 잔씩 좀 해볼까요? 어, 저희가 시간이 조금 있으면 노을이 지기 전인데 저는 딱 이때 스타트로 화이트를 한 잔을 하는 거를 그래도 꽤나 선호합니다. 예. 과연 아빠를 잘 따라왔을지. 어. 그리고 요거는 또 역시 다르죠? 예, 그냥 돌려서 까는 형식으로 딱 돼 있습니다. 이게, 이게 편해 사실. 어 근데 진짜 조금 특이한 향의 화이트네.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난 시트러스함이 뭔지 전혀 모르겠어. 어?
Citrus.
귤이나 오렌지 쪽, 아, 그걸 시트러스래. 아, 시트러스라 그래가지고 귤 얘기를 못하고 있었거든요.
오, 오, 여러분, 다른 화이트에 비해서는 약간 묵직한 편이에요. 그래서 술을 마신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. 예. 음, 어, 괜찮은데? 생각했던 것보다 아들놈이 좀 하는군. 어, 요런 생각을, 요런 좀 이미지를 받았습니다. 어. 이거랑 페어링은 생 해산물 말고 약간 굽거나 조리가 된 해산물이랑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요즘 대하철이니까 뭐 대하랑 먹어도 괜찮을 것 같고 꽃게랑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. 그럼 이제 아들을 먹어봤으니 이제 아빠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옛날에는 이게 뭐라고 이거 따는 게 그렇게 멋있어 보였는데 옛날에 드라마에서도 막 이거, 이거 따야지만 약간 남주 같고 이랬잖아. 아, 뭐 케이머스는 사실 다 알, 알 거야. 그래서 굳이 뭐 크게 말 안 해도. 봐봐, 일단 색깔. 아, 색깔이, 색깔이 그냥 찐하잖아요. 어, 아, 영롱해. 아, 영롱해요. 예. 음. 아, 야, 기분 좋다. 딱, 어. 나 아무것도 모르겠고 그냥 와인 좀, 와인 좋은 거 마시고 싶어. 맛있는 걸로 했을 때 그냥 케이머스 사면은 저는 어, 후회 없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 메인입니다. 이 녀석. 어, 지금 많이 쫄아 있을 거예요. 왜냐면은 아빠의 레드를 먹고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요 아들 녀석, 코난드럼의 이제 요 녀석 레드. 일단 여기서 조금 이게 편해서 난 좋아. 일단. 일단 아들이 좀 신세대 느낌이 난다. 일단 색을 비교해보면 거의 비슷해. 에, 거의 비슷해요. 조금 더 진해. 오, 짜식이 잘 만들었는데 약간, 약간 진해요. 네, 확실히 진하고 당도도 있어요. 네, 당도도 꽤나 있고 스테이크 소스 찍어서 먹은 다음에 이걸 먹으면은 팡 터질 것 같은 어, 그런 맛입니다. 지금 이 가격을 제가 알고 있고 이 가격을 알고 있잖아요. 제가 아까 얘기했던 아, 뭐 케이머스는 가격대 좀 있는데 했을 때는 이 코넌드럼을 마시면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. 예. 좋습니다. 가, 그럼 이제 완주랑 안주랑 페어링을 해볼 텐데 어떤 안주를 준비를 하셨는지.
오늘의 안주는 바로 삼겹살입니다.
어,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예. 충분히 잘 어울릴 것 같은. 삼겹살하고 와인은 사실 거의 거의 성공하는 조합인데. 어. 아. 자, 그러면은 고기를 한번 먹고 어, 한번 와인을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따놓은 지 그래도 한 시간이 좀 더 지나니까 향이 조금 케이머스 같아지고 있어요. 자, 그럼 한번 고기랑 먹어보겠습니다. 자, 뭐 소스를 찍지 않고 일단 그냥 고기랑만 먹어볼게요. 네.
고기에, 고기가 약간 특히 삼겹살 같은 경우는 시간이 조금, 조금 느끼한 감이 없지 않아 있잖아요. 먹다 보면. 근데 얘랑 같이 먹으면 그 느끼함을 좀 잡아주고 감칠맛을 좀 더 살려주는, 예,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근데 사실 우리가 삼겹살 하면 소주라는 공식이 있다 보니까 삼겹살 먹을 때 소주 생각이 엄청 난단 말이에요. 근데 이런 데일리 와인이 삼겹살을 잡아준다. 그러면은 나는 사실 이제는 삼겹살을 먹을 때 코넌드럼을 갖고 가지. 요거를 이제, 이제 소스들을 좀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내가 먹는 대로 명이나물을 좀 해서 쌈과 명이나물 그리고 고추냉이를 넣어가지고 요 약간 젓, 액젓 같은 거랑 해가지고 지금 먹고 있는데, 아, 정답을 안 했어요. 여러분, 액젓을 먹어야 돼. 아, 얘네가 당도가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액젓을 찍어 먹고 먹을 때 이걸 먹으면 당도가 팡 터져요. 그럼 액젓의 단맛이 갑자기 입에서 황 돌아. 음, 기가 막혔어. 음. 네, <clears throat> 내가 개인적으로 그냥 드는 생각인데 남자랑 소개팅을 해. 근데 이제 나온 거야. 근데 어, 봤는데 나쁘지 않아 이 사람이. 어, 괜찮네. 어, 그럼 뭐 먹을까요? 그래서 삼겹살 먹을까요? 그래서 삼겹살 먹으러 갔어. 근데 갑자기 막 이래. 아, 짠 하시죠? 하고 음, 아, 네, 드세요. 어, 이랬어. 그럼 어때? 진짜? 최악? 최악? 야, 광고주들이 식겁하는 건 또 오랜만에 보네. 근데 이게 와인의 이 모든 걸 느끼고 싶어서 하는 거잖아. 최악?
재수 없다고 생각해요.
아, 그래? 뭐가 제일 재수없어? 이게 이거 이거? 이거 하는 거? 공기랑 마찰시키는 거? 어. 근데 그거 알지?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와인 마시는 거 자체가 일단 재수없다 그랬어, 사람들이. 그리고 이거 돌리면은 오, 개나 되네 이랬어. 내가 볼 때 나중에 분명히 이런 시대가 온다. 모든 테이블에서 코넌드럼을 마시면서 이거 하고 있을 거야.
상대방이 그러면
상대방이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? 아, 술을 좀 마시는구나 하면서 오케이, 그러면 딴 거 마셔볼까요? 하면서 막 난 할 신나서 할 것 같은데? 어. 야, 코넌드럼 하나 들어왔다고 뭔가 굉장히 있어 보이게 됐어 지금. 나 그래서 오늘 셔츠도 셀린 입고 왔잖아. 나 유튜브 할 때 헤어 메이크업 잘 안 하고 오는 거 알죠? 오늘 하고 왔잖아. 와인 마신다니까. 근데 아무리 이래도 여기서 끝난다는 거지? 음, 오케이. 정확하게 알겠어. 근데 이게, 이게 그냥 마실 때랑 한 다음에 먹을 때랑 이게 달라진다니까? 그거를 나는 포기할 수 없는 거지. 나는 꺼도 난 할 거야, 계속.
아, 너무 좋아. 씨. 다 꺼져. 혼자 살 거야. 너무 좋아. 아, 시간 지나면서 향이 케이머스처럼 펼쳐져요. 야, 이년 아빠한테 아주 잘 배워. 효자예요. 아빠 와인을 정말 잘 캐치해서 본인 색으로 잘 만든 와인인 것 같아요. 예. 근데 이게 코넌드럼 뜻이 수수께끼, 뭐 미스테리 풀 수 없는 약간 이런 거잖아요. 블렌딩의 비율이 굉장히 알 수 없는 수수께끼라고 합니다. 근데 이 블렌딩의 조합이 저는 굉장히 일단 괜찮고 그 자신이 있으니까 지네 이름을 코넌드럼으로 하지 않았을까? 근데 이제 이름이 케이머스는 그냥 케이머스가 너무 쉽잖아. 케이팝 같잖아. 케이머스 딱 붙잖아. 코넌드럼은 이 뜻을 모르면 사실 사람들이 입에 안 붙을 것 같아. 그래서 코난 와인으로 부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. 어, 그럼 우리 코난 마실까? 이러면 코난 괜찮다. 코난 마실까? 그러면 코난이 뭐야? 그러면 아, 코넌드럼이라고 어, 있는데 그냥 어감도 비슷하고 코넌드럼이 수수께끼여서 그냥 뭐 코난이라고 불러. 뭐 하, 아주 아주 뜨거워지는 거지 그러면. 어.
같이 먹고 싶은 여자 연예인.
왜 정승환이 생각나지? 승환이가 좋아할 것 같아. 여자 연예인? 다 꺼져. 혼자 살 거야. 지금 계속 이제 다 됐으니까 마무리하라고 계속 이렇게 들고 있는데 아직 마무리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. 예. 왜, 왜냐? 시간이 지난 화이트, 코넌드럼의 화이트는 어떨까를 또 마셔봐야 됩니다. 와, 씨. 이거는 열어놓고 시간이 좀 많이 지나고 먹으면 진짜 괜찮다. 시간이 지나니까 약간 그 묵직함이 좀 연해졌고 향이 아주 많이 살아났어요. 이 오묘한 이 꽃향과 비슷한 곳이 엄청 많이 살아나서 손님이 온다 하면은 오기 전에 한 1시간 정도, 한 사십 분 정도? 어, 열어놓으면은 아주 괜찮을 것 같은. 어. 이렇게 먹기 너무 괜찮네. 어쨌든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어, 코난 와인, 아, 코넌드럼 이제 화이트랑 레드 그리고 케이머스를 마셔봤는데 상당히 만족스러웠고 아쉬운 점 하나를 말씀을 드리면 모든 거 다 만족했어요. 다 괜찮은데 나는 이거를 혼자 두 병을 마시라 그러면 살짝 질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 정도? 네. 그래서 화이트가 있는 거죠. 네. 화이트 한 병 때리고 요걸로 넘어가고 하면은 딱 완벽합니다. 예. 저는 완벽하다고 봐요. 근데 제발 나의 부탁은 와인은 항상 조금 제정신일 때. 너무 아깝거든요. 기억이 안 나는 와인이 수두룩합니다. 대부분 슬리피예요. 어쨌든 이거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도 뭐 각종 매장에서 구하실 수 있대요. 예, 편의점 말고 마트에서도 충분히 구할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이 코난 와인, 제가 이름 정한 코난 와인을 드셔보시면서 금요일 밤 어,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 주말에 한 번씩 여러분들 기회 되시면은 화이트랑 레드 한 번씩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좀 다르게 할게. 주라기 월드처럼. 자, 저는 그러면 코넌드럼 한잔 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.